목구멍 좀 하나 풉시다. 목 좀 하나 잔잔한 곡으로다가. 그리고 자고로 요즘에는 자본주의 사회 아니겠어요? 돈 나오는 노래를 해야지. 그렇지 않아요? 요즘에는 우리 버드리님 너무 덕봉을 하더니 백년의 약속을, 오빠 백년의 약속 하나만 하고 비가 온다 해드리면 안 돼? 어, 아 그래. 그럼 백년의 약속하고 그 다음 곡 때려치고 비가 온다 찍어 돈 나온 거 해야지. 어. <laughs> 일단은 우리 저기 두바퀴님이 좋아하시는 노래가 바뀌어가지고 어, 돈 나오는 노래부터 이제 먼저 할게요. 일단은 백년의 약속이란 노래 아시죠? 우리 김종환님 거. 그 이 노래부터 한번 시작합시다. 가자. 어. 여봐, 시작도 전에 돈이 나오잖아 이렇게. <laughs> 두바퀴님 감사합니다. 자, 희망님들 감사합니다. 우공님 어서 오시고 삐삐님 어서 오시고. 아이고 힘들어 뒤집어쓰여요. 한 곡 했는데 나 뭐 했다고 이렇게 힘든 거야. 자, 갑시다. 한 곡만 잔잔한 거 하고 그 다음부터는 무대 위에 있는 걸 다 두들길 수 있는 게 저희 집 구석에서 저밖에 없습니다. 얘 때문에 그래. 이거 두들기는 애가 나밖에 없어갖고 그 지금부터는 요거 한 곡만 하고 전부 다 한번 패 두들겨 가면서 한번 합시다. 자, 갑시다. 내가 선택한, 내가 선택한 사랑 그대 나의 청춘을 묶었다. 당신께 드려야 할 손에 꼭 쥔 사랑을 이제서야 보낸다. 내 가슴에 멎지를 않는 현실의 무게 속에도. 어디 가요? 삼십 분만 앉아봐. 알았어. 갈 때 가더라도 여선 사시오. 어, 고마워요. 세상이 힘들 때 너를 만나 잘해주지도 못하고 사는 게 바빠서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도 못했다. 백년도 우리 살지 못하고 언젠가 헤어지지 마. 세상이 어디 가요? 내가 드럼 쳐줬으면 선배님도 장구 쳐줘야 될 거 아니야. 가만 보면 참 양심 없다. 후배는 빽빠지게 부려먹으면서. 아, 우리 총무님한테 혼났어. 선배님한테 그렇게 버릇없이 굴면 안 된대. 총무님이. 어. 참, 꼴랑 나보다 세 살만, 세 살밖에 더 안 많으면서. 누가 보면 내 딸인 줄 알아요. 어, 진짜로. <laughs> 삼십 년쯤 지난 내 사랑이 많이 약해져 있을 때 영혼을 태워서 당신 앞에 나의 사랑을 심겠다. 백년도 우리 살지 못하고 언젠간 헤어지지만 세상이 끝나도 후회도 없도록 널 위해 살고 싶다. 이 세상에 너를 만나서 짧은 세상을 살지만 평생 동안 한 번이라도 널 위해 살고 싶다. 널 위해 살고 싶다. 인사. 아니, 아까 우리 버드리님이 배움이 없는 사람들만 왔다 그러더니 내가 볼 땐 배움이 그득하신 분들만 오셨는데 이런 투가리 깨지는 목소리에 그 박수를 쳐주시고 이렇게 배움이 그득하신 분들이 어디 있어. 그쵸? 어, 우리 버드리님은 진짜 배불러서 그래, 배불러서 하도 유명하니까 저처럼 안 유명한 기집애는 이런 박수 하나에도 막 감사해갖고 어쩔 줄 몰라요. 근데 저놈의, 저놈의 우리 언니 그냥 제가 사랑하는 우리 언니 그냥. <laughs> 자, 이제 지금부터는 한번 다 두들기면서 한번 그려 갑시다. 어, 어, 지랄하고 나 간 줄 알고 욕했더니 아직도 안 갔어. 다 들었을 거 아니야? 어, 네, 진짜로. <laughs> 아, 욕 안 했어요. 아, 아니에요. 너무너무 이쁘고 아름다우시다고. 다 들렸어요. 아우, 지랄하고 그냥 나이 먹고 귓구녕은 밝아가지고 그냥. <laughs> 아무나 이런 농담을 못해요. 우리 버드리님도 공연하시다가 아무한테나 막 쥐어받고 막, 막 밀치고 이거 아무나 못하고 그만큼 친분이 되니까 하는 거거든. 어디 가면 하늘 같은 선배님한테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겠어. 이뻐하시니까. 자, 지금부터 아니 요거 말고 엠알에 있어. 엠알에 비가 온다 있어. 응. 요거 비가 온다 하나 가고 그리고서 이제 한번 더 신나게 갑시다. 요거 하나만 더 목구녕 풀게요. 자, 주세요. 가자. 덕봉 오라버니 고마워요. 어디 가자고? 자, 저, 저. 소리가 들린다. 추억이 너를 부른다. 깊은 정을 남기고 떠나버린 여인아, 슬프게 비가 내리면 술잔을 집어들며 울고 싶어. 비가 나의 가슴에 시리고 가슴이 춘다. 너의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자, 이렇게 가봅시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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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이 남기고 감사합니다. 떠나버린 여인 슬프게 비가 내리면 술잔을 집어들며 울고 싶어. 나의 가슴에 감사합니다. 시리고 마음이 춘다. 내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 가슴에 흘러.
내린다. 자, 준비해 갑시다. 갑시다. 화면 더 돌려주세요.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 당신만을 이 생명 다 바쳐서 이 목숨 다 바쳐 내 심정 당신만을 사랑해. 가지 마오 제발 가지 마오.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 이대로 영원토록 백년 살고 가요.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 갑시다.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 당신만을 이대로. 아, 왜 이렇게 많이 줘요? 내 심정 당신만을 사랑해. 감사합니다. 가지 마오 가지 마오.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 이대로 영원토록 감사합니다. 살고 가요. 나를 두고 가지를 마오. 자, 출발해 갑시다. 가자. 어이구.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나를 두고 그냥 가면 어쩌나. 이 손도 저 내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당신 믿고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굴 원망해. 아, 널 그렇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다시 어쩌나, 외로우면 다시 어쩌나. And I go 남자여 감사합니다.
Three, two, one, let's go!
우리 꿀까비비님 소중한 색깔로 감사합니다. 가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생각나면 어쩌나, 생각나면 어쩌나. 지난도 없이 그냥 가면 어쩌나. 이렇게 혼자 내 가슴에 남기고 그냥 가면 나는 어쩌나. 살아온 내가 바보야. 이제 와서 누굴 원망해. 아, 널 그렇게 떠난 사람 보고프면 다시 어쩌나, 외로우면 다시 어쩌나. And I go 남자야. 아, 내 떠난 사람 보고프면 다시 어쩌나, 외로우면 다시 어쩌나. And I go.